무슬림 형제 자매 여러분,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라히 와바라카투후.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인간들이 삶을 영위함에 있어서 서로가 서로에게 협력하고 서로 돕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서로에 대한 배려와 협력은 인간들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서로에 대한 예우를 통하여 공존의 틀을 유지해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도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나는 오직 사람들에게 완전한 예의 범절을 가르치기 위하여 보내졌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도덕적인 바른 품행은 사람들에게 약속을 지키도록 하고 이를 통하여 서로 간의 신용과 존경을 얻도록 유도합니다. 또한 바른 품행은 서로에게 깊은 신뢰감을 심어주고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친밀감이 서로에게 생겨나도록 만들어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성꾸란 육 장 백오십이 절에서 믿는 자들에게 약속을 이행하도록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서약을 지켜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것이니 이를 기억할 것이니라. 이 꾸란 구절이 말하는 하나님과 맺은 우리의 서약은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거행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며 죄짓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이며 또한 의무 규정들을 이행하기 위하여 성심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은 하나님과 맺은 서약을 충실히 이행하는 것이며 나아가 창조주 하나님의 권리를 보존하는 것입니다. 성꾸란 삼십육 장 육십 절에서 육십일 절에는 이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오 아담의 자손들이여, 내가 너희들에게 사탄을 숭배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던가? 사탄은 너희들의 분명한 적이니라. 그러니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경배하라. 실로 그것이 바른 길이니라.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사람들 사이에서 관계 개선을 위하여 가장 중요한 것은 신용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기본 원칙을 지키기 위한 서로의 노력이며 나아가 서로에 대한 헌신적인 배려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특히 거래와 판매 등 상행위에 있어서는 반드시 상도덕을 지켜야 하며 법을 준수하고자 하는 기본적인 양심이 바탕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사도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진실로 하나님과의 서약을 지키고 이를 완벽하게 이행한 본보기였습니다. 그분은 완전한 믿음으로 자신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한 아내 카디자에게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녀 또한 변함없이 사도 무함마드가 편안하도록 노력하였고 단 한 번도 그분을 화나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그녀의 배려와 지원에 대한 보답으로 항상 그녀의 친절에 고마워하고 감사하였습니다. 사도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그녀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변함없이 그녀의 선행에 감사하고 그녀의 가족들을 기억하였습니다. 이러한 선지자 무함마드의 성품에 대하여 믿는 자들의 어머니 아이샤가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전합니다. 어느 날 나이 많은 여성이 사도 무함마드를 방문하였을 때 사도께서 그 여성에게 다음과 같이 물었습니다. 카디자가 세상을 떠난 후에 당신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그녀는 하나님의 사도시여 잘 지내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나이 많은 여성이 돌아간 후에 저는 사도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 물었습니다. 오 하나님의 사도시여, 왜 당신은 그 여성을 그렇게 친절히 맞이하였습니까? 이에 그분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 여성은 카디자가 살아있을 때 늘 우리를 방문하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친절히 대하여 여전한 신뢰를 표하는 것은 신앙심의 표현입니다. 존경하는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우리들의 주변에 있는 친구, 동료들에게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들이 베푸는 친절에 진심으로 감사해야 하고 그들의 비밀을 지켜주며 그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그들을 칭찬하고 특히 그들의 호의에 보답하여 감사해야 합니다. 가장 자비로우시고 가장 자애로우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저희가 가족과 친구, 공동체, 국가 그리고 지도자에게 훌륭한 예의 범절로 친절히 그들을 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저희들을 하나님께 복종하도록 해 주시고 이슬람 공동체에 축복을 내려주십시오. 오 믿는 자들이여, 하나님께 복종하고 선지자와 너희 가운데 책임 있는 자들에게 순종하라. 아꿀루 꼬울리 하다 와 아스타그피룰라히 리 와 라쿰 파스타그피루후 인나후 후와 가푸루라힘.